박수 쳤지 내가.
<laughs> 쳤어. 야, 큰일 났다 진짜. <laughs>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요즘 알코올성 치매가.
깜빡깜빡해.
<laughs> 우리가 태국 갔을 때 liquor shop에서 사갖고 시음해봤던 술 기억하지? 너가 가져갔는데.
저기 어디야? 네덜란드.
맞아. 그 장르의 술에 대해서 내가 자세히 다뤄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그 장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려고.
아, 같은 회사 술은 아니고. 우리 주니버는 안 했나?
그냥 보여주기만 했어.
이거 본지 벌써 2년 넘은 것 같은데 나.
그치, 본 적은 오래됐지.
납크릭도 사람들이 되게 놀래잖아.
이미 나온 줄 알았다고? <laughs> 볼스 예네버. 우리가 주니버라고 많이 했는데 이걸 만드는 국가가 네덜란드, 벨기에, 그리고 독일 일부랑 프랑스 일부야. 언어가 다르다 보니까 발음이 조금씩 다르더라고.
어떤 분이 내가 댓글로 알려달라 그랬는데 이름 알려주셨거든? 거기서도 이거 G 아니었잖아.
네덜란드랑 벨기에에서는 예네버, 독일에서는 제니버, 프랑스에서는 주네버 그러더라고. <laughs> 그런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네덜란드가 원조니까 네덜란드식으로 앞으로 발음을 할게. 예네버로. 이 예네버의 역사는 좀 복잡해. 왜냐면은 탄생했을 때 네덜란드라는 국가도 없었고 벨기에라는 국가도 없었거든. 흔히 진의 시초가 예네버라고 많이 알려져 있지. 네덜란드에서 만들었고. 근데 이게 많이 알려져 있는 사실인 거지 100% 확실한 건 아니야. 왜냐면 주니퍼베리로 술을 만드는 거는 유럽 여기저기서 만들고 있었어. 그런데 오늘은 네덜란드의 닥터 실비우스 외에 유력한 설을 하나 얘기해 주려고. 이 설에서는 예네버를 만든 게 네덜란드가 아니고 벨기에라고 해. 왜냐하면 16세기에 벨기에 지역 쪽이 증류 문화의 중심지였어. 기술도 많고 그런 증류하는 곳도 많고. 그런데 16세기에는 벨기에라는 나라가 없었어. 신성로마제국의 일부분이었거든. 지금의 벨기에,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프랑스 북부를 묶어서 네덜란드 17주라고 불렀어. 그러다 16세기 말 네덜란드 독립전쟁이 벌어지면서 그 지역에 있던 증류 기술자들이 다 도망갔어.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17세기 초반엔 그 지역에서 금주법까지 시행했어. 전쟁으로 먹고 살 곡물이 없는데 그걸로 술을 만드냐는 거야. 그 시기에 많은 증류소나 증류 기술자들이 네덜란드 17주 북부 쪽으로 옮겨서 정착했는데 그 북부의 7개 주가 나중에 네덜란드로 독립해. 그러니까 예네버는 네덜란드에서 만들었다는 것도 말이 되고 그 전에 벨기에에서 만들었다는 것도 말이 돼. 왜냐면 그 당시에는 그 두 나라가 없었으니까. 네덜란드가 예네버의 국가로 이미지를 구축하게 된 계기가 동인도 회사와 협업하면서부터야. 그 회사를 통해서 자기들의 예네버를 세계 여기저기로 퍼뜨렸고 또 반대로 세계 여기저기에 있는 향신료들, 재료들을 모을 수도 있었지. 그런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다양한 예네버들이 나왔어. 그 네덜란드 독립전쟁을 80년 전쟁이라고도 불러. 근데 그 마지막 30년을 떼서 또 30년 전쟁이라고도 부르거든. 왜냐면 이 30년 전쟁이 서유럽의 판도를 확 바꾸는 계기가 되거든. 그 전쟁의 결과로 스페인이 몰락하고 프랑스가 뜨고 네덜란드 독립하고 영국도 힘이 세지고 독일은 여러 나라로 쪼개졌어. 이때 네덜란드가 영국하고 손잡고 싸웠고 예네버가 영국으로 넘어가면서 진이 되지. 그렇다고 뭐 유럽 본토에서는 예네버가 없어진 건 아니야. 영국은 영국대로 진을 만들고 있고 유럽에선 예네버를 계속 생산하고 있었어. 이 볼스라는 회사는 1575년에 암스테르담에서 오픈했어. 그때도 뭐 주니퍼로 된 술을 만들었다고는 하는데 예네버를 처음 만든 거는 1664년이야.
그래도 지금까지 359년간 예네버를 만들고 있으니까 뭐 원조라고 타이틀을 달아도 인정. <laughs> 그런 말은 없는데 원조라고 봐도 된다는 거지.
원조라고 달려있어?
벨기에도 계속 만들었어. 오히려 네덜란드보다 증류소가 더 많을 정도였거든. 근데 지도 보면 알겠지만 벨기에 영토가 되게 작아. 영국의 웨일스보다 작은 곳이 벨기에래. 그런데 벨기에가 한창 잘 나갈 때는 증류소가 1000곳이 넘었어. 지금 벨기에보다 더 땅이 큰 영국 증류소를 합쳐도 1000곳이 안 돼. 그리고 미 대륙에서 옥수수가 수입되면서 생산량도 더 많아져. 그 전에는 맥아나 유럽에서 나는 곡물들을 사용했는데 옥수수를 쓰면서 맛하고 향이 많이 달라져. 그래서 예네버 종류를 크게 두 개로 나눴어. jonger랑 ouder. Jonger는 젊다라는 뜻이고 ouder는 늙었다라는 뜻이야. 한마디로 jonger가 신식 옥수수를 가져와서 새롭게 탄생한 예네버를 말하고, ouder는 옛날 방식대로 몰트를 주로 사용해서 만드는 걸 말해. Jonger는 몰트가 최대 15%까지만 들어갈 수 있고, ouder는 몰트가 최소 15% 들어가야 돼. 뭐 오크통에 숙성할 수도 있고 숙성 안 할 수도 있어. 그건 자유야. 그래서 ouder 예네버를 향 맡아보면 약간 위스키 같은 향이 나. 우리 그때 태국에서 맡았던 것도 peated 위스키 같다는 얘기를 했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ouder 예네버였을 가능성이 높아. 그런데 그렇게 정점을 찍었던 벨기에 예네버 산업이 망하게 된 이유, 일단 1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독일군이 증류기를 다 포탄 만드는 데 썼어. 그리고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거의 전멸하게 돼. 뭐 어차피 술을 만들 곡물도 없었어 그때는. 그리고 벨기에 정부가 부분적인 금주법 시행하면서 아예 증류 산업이 발전하지 못하는 거야. 물론 술을 금지시키면 어떤 게 커? 밀주가 커. 벨기에도 똑같이 거쳤대. 그때 지하에서 몰래몰래 만들던 곳이 금주법이 끝나고 합법적으로 전향한 곳이 많대. 예네버는 EU의 법으로 만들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어. 네덜란드 전역, 벨기에 전역, 그리고 프랑스 북부의 2개 주, 독일의 2개 주, 여기에서만 만들 수 있어. 그래서 이름을 뭐 예네버, 제니버, 주니버 다양하게 부르는 거야. 오래 기다렸어. 시음 타임.
병 진짜 이쁘다.
색도 예쁘지 않냐? 이게 회색 같기도 하고 뭐
약간 보라색? 보라색하고 남색 사이야.
위에 뚜껑에 네가 좋아하는 마크 있다.
중세 마크.
<laughs> 너 지금 치즈 확인했지? <laughs>
근데 치즈가 아니야. 까만 코르크는 또 처음 본다.
진을 좋아하는 너가 예네버는 과연 어떨지.
많이 달라?
많이 달라서 깜짝 놀랄 수도 있어. 볼스 예네버 오리지널. 향만 맡으면 진 같은 느낌 전혀 없지?
전혀까진 아닌데 <laughs> 처음에 확 들어오는 게 곡물을 좀 쌓아둔 느낌의 향?
조금 있어. <laughs> 맞아. 곡물 내 확 나지. 내가 말하면 너가 확 기억날 수도 있어.
뭐
쓰리 소사이어티스에서 스피릿 향 맡았을 때 딱 그 곡물 스피릿 냄새.
이게 외양간까지는 안 갔어.
<laughs> 맞아.
근데 그렇게 소들 먹이 주려고 해놓기 전 좀 더 곡물에 가까운
<laughs> 그리고 약간 허브향 같은 것도 있고,
그 밑에 이제 진의 향이 좀 깔려 있어.
주니퍼 베리 약간. 그래서 오히려 진 싫어하는 분들 중에 솔 때문에 싫어하는 분 많았잖아. 이건 괜찮을 것 같지 않냐?
숲에 들어온 것 같아 이것도. 근데 이제 그런 솔 쪽이 아닐 뿐이야.
곡물이 많은 곳?
그 곡물은 곡물 따로고 다른 향이 숲에 들어와서 이렇게 상쾌한 화한
<laughs> 꽃도 있고 풀도 있고 막 이런 느낌 아니야?
그런 느낌이야.
마셔볼까?
42도네. 맛은 또 예상했던 거랑 다르네.
입에 들어가자마자 왜 전통 소주가 생각나냐? <laughs>
그런 전통 소주보다 곡물 맛? 그런 거는 훨씬 덜해. 근데 뭔가 끝이 그런 뉘앙스다. 깔끔하기도 하고. 그리고 42도인데 되게 뜨거워.
나도 좀 있어 그거. 그러니까 오버해서 말하면 파스 바르면 이렇게 시원해지잖아. 그런 화한 느낌?
맛이 뭔가 진하게 나는 게 없다.
그래서 만드는 곳에서도 칵테일로 먹는 걸 추천해. 그냥 간단하게는 콜라랑 1대1로 타먹으면 좋대.
근데 소주 좋아하면 물만 타서 먹으면 엄청 깔끔한 고급 소주 같아.
한정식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럼 방금 말한 대로 칵테일에 타줘볼게. 마티니 글라스 칠링. 야, 나 칵테일 되게 오랜만에 만든 것 같지, 느낌이?
나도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다? 칠링을 되게 오랜만에 들은 것 같아. 아, 저기 태국 갔다 와서 더 그렇지.
어? 올드 패션 때 썼는데?
근데 칠링을 안 했지.
<laughs> 맞아.
칵테일로 들어갔을 때 존재감이 사라질 것 같긴 해.
그냥 알코올 더해주는 용도 아닐까? 우선 예네버를 30ml, 그리고 쿠앵트로나 triple sec을 30ml.
벌써 없어졌다.
별로 없네. 바이올렛 리큐르를 20ml.
다 센 걸 집어넣네.
<laughs> 20ml가 안 나오네.
오링이다.
세병 까야겠네.
색깔이 신기하다. 반투명한 남색이다.
이렇게 보면 남색이나 보라색인데 얇은 부분을 보면 파란빛이 돌아. 되게 신기한 색이야. triple sec하고 바이올렛이 없으면은 파르페 아무르라는 리큐르가 있거든? 그거 50ml 나오면 돼.
아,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거야?
그렇다고 보면 돼. <laughs> 색깔은 바이올렛 색깔인데 오렌지 맛이야. 그리고 시럽을 10ml. 이제 얼음 넣고 shaking. Shaking 오랜만이다.
왜 그걸 굳이 빼서.
이걸 그냥 덮으면 공기가 있잖아. 밀려나가 버려. 터져. 쫙 붙여주는 거지. 칠링한 거 버리고 민트잎 garnish. Shades of Grey twist.
향은 엄청 좋다.
무슨 향나?
군것질 향.
군것질?
그 사탕도 아니고 홀스 재질 알지? 약간
씹으면 잘 씹어지고 약간 가루로 잘 부서지고.
그런 재질로 된 뭔가가 있는데 생각이 안 나고 좀 비슷한 걸 찾자면 멘토스 향.
왜냐면 오렌지 향도 있을 거고 꽃향기도 있을 거고.
향 맡아봐.
알 것 같아. 그 군것질이라는 게 그 조그맣게 돼가지고 막 색색으로 돼가지고
그래, 그거 맛도 되게 화사하고 달달하고 좀 인공적인 단맛이 향하고 똑같네.
도수가 꽤 있을 텐데 괜찮아?
꽤 술 같아.
향만 맡으면 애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와, 달다. <laughs>
예네버가 완전히 없어진 것 같으면서도 뭔가 어딘가 한 구석이 약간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이 허브 같은 향이 얘의 영향인지 지금 안에 넣은 허브 때문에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왜 넣었어?
<laughs> 원래 레시피 허브야. <laughs> 괜찮긴 한데 달아. 애매하다. 단 거 좋아하는 초딩 입맛들은 좋아할 것 같은데 도수가 좀 있어.
내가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초딩 입맛인데, 근데 좀 너무 인공적인 그런 단맛이야.
오버했어?
너무 가셨어.
볼스에서는 이 오리지널 버전 말고도 100% 몰트로 만든 버전도 있고 이걸 오래 숙성시킨 버전도 있어. 원래 볼스랑 예네버 다 얘기하려면 엄청 길어지는데 다음에 예네버나 볼스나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또 다른 얘기 해줄게.